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의 생각과 기준으로 은사를 행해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바울은 앞선 절에서 이방인과 이스라엘이 모두 회복되어져야 할 것에 대해 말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진정으로 회복되어진 삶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자비하심으로 로마 교회에 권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자비하심이란 불쌍히라는 뜻으로 십일 장에서 말했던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이 긍휼은 죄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자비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이 마음을 품고 로마 교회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권하는 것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산 제물은 영적으로 살아있는 제물을 말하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드리신 것과 같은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육신이 철저하게 죽어주고 진리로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상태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드릴 진정한 영적인 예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산 제물로 드려지기 위해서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말합니다. 이 세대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믿는다고 하면서 율법의 행위를 쫓고 육신의 정욕을 따르는 세대를 말합니다. 바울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합니다. 마음이 새롭게 함으로 변화된다는 것은 자기 생각과 육신의 정욕이 죽어지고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사는 중심을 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분별하다의 원어 도키마조는 시험하다, 입증하다라는 뜻입니다. 자신의 중심에 육신의 정욕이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르고 있는지 끊임없이 시험하고 입증해야 한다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로마 교회에 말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는 육 절 이후에 말하는 은사 중 말씀의 영을 받아서 가르치는 은사를 받은 은혜입니다. 바울은 이 가르침이 자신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온전히 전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전하는 것은 로마 교회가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이는 자신과 같이 내 생각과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고하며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고방식을 지혜로운 사고방식이라 말하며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오는 죄악된 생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롭게 생각하며 선한 열매를 맺는 삶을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부터 오 절입니다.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바울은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는 말을 몸의 지체로 비유하여 설명합니다. 우리가 한 몸에 팔, 다리, 몸통 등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각자 맡은 기능이 다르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모습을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서도 설명합니다. 거기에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머리 되시고 그리스도인들은 그의 각 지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육신의 정욕으로부터 오는 자신의 생각과 가치를 버리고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지혜를 따라 살아가야 하는 지체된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각 지체의 기능이 다르듯 예수님께서 각자에게 말씀하시고 인도하시는 길을 온전히 듣고 순종하는 지체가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체로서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뜻과 기준으로 각자에게 주신 기능을 행해야 한다고 말한 후에 그 기능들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합니다. 육 절에서는 이를 은혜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그 은사대로 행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먼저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누군가의 미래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미 창세전부터 계획되었던 것이었지만 죄 가운데 있는 인간들이 온전히 깨닫지 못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셨던 이방인과 이스라엘 모두를 구원하시는 방법을 신비라고 표현했었습니다. 바울이 예언을 믿음의 분수대로 하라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기준을 더해서 하나님이 행하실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만큼 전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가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섬기는 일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에서 나오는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주신 진리의 양식을 때에 따라 지혜롭게 나누며 섬기는 은사를 받은 자들은 자신의 생각과 기준이 아니라 그 은사대로 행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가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선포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끊임없이 육신의 정욕과 말씀을 섞으려는 것이 인간의 본질이기 때문에 바울이 로마서를 쓰는 것처럼 계속해서 가르치며 마음에 말씀이 심겨지도록 해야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가르침의 은사를 받은 자들은 다른 일이 아니라 그 일을 해 성도들의 심령에 진리를 새겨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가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을 행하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위로한다는 것은 세상살이의 힘듦을 위로하고 격려해 주라는 의미라기보다 죄의 종으로 고난받던 중심이 회복될 것으로 인해 위로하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백성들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위로가 죄로 인해 흩어져 고난받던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이라는 위로입니다. 바울은 율법의 행위로 죄의 법 아래 살아가던 자들이 회복되어져야 할 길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며 그 영을 위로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가 구제하는 자면 성실함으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이 또한 가난한 사람에게 돈을 나누어 주는 물리적인 구제를 말하는 것도 되지만 본질적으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에게 진리를 나눠주는 일을 성실히 행하라는 말입니다. 또 은사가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스리다의 언어 프로이스테미는 인도하다, 수행하다라는 뜻입니다. 이는 관료로서 백성들을 잘 다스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도와 같이 진리로 인도해야 하는 자들로서 성도들을 참된 진리의 기준으로 부지런히 인도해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은사가 긍휼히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행하라고 말합니다. 이 긍휼은 십일 장에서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중심으로 보여주셨던 긍휼입니다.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은 끊임없이 진리를 육신의 수준으로 낮추어 받아들이며 왜곡하고 거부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긍휼함을 가지고 즐거움으로 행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은사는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바울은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하나님의 성품을 행하며 자신의 생각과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만큼의 분량대로 그 성품을 행하며 진리의 빛을 비춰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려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그의 생각과 기준으로 은사를 행해야 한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가르침 속에서 교훈받아 자신을 예수님과 같은 산 제물로 드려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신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지체로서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며 진리의 빛을 비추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